여기서 아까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받고 안 받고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받으려면 이 환산보증금, 보증금에다 월세 곱할 백이 이 지역별, 연도별 구간 내에 들어왔을 때, 금액 이하에 들어왔을 때 보호를 받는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보호를 첫째, 못 받는 경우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큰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보호를 못 받는다는 얘기 뭐죠? 해당 구간 내에 금액이 안 들어가고 오버됐다는 얘기인 거죠.
안 돼.
그치요? 아니면 이 대항력 요건이 깨졌다든가, 아까 인도하고 사업자 등록이 있어야 되는데 장사하면서 사업자 등록이 있어야지 사업자 등록은 있는데 장사 안 한다든가, 장사는 하는데 사업자 등록은 말소됐다든가, 그것도 대항력이 깨지는 겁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 말씀드린 대로 환산보증 오버됐을 경우에 보호를 못 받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큰 게 제가 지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아까 점입신고를 할 때 이 계약서를 가지고 해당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에 가서 계약서를 보여주면서 점입신고를 하죠. 그리고 확정일자 받아달라고 그러죠. 그럼 확정일자 빵 찍어주지요. 똑같이 아까 상가하고 마찬가지로 계약서를 가지고 세무서에 가서 계약서 보여주고 사업자 등록 신청하면 사업자 등록 나오죠. 그러면서 또 확정일자 찍어달라고 얘기하지요. 근데 사업자 등록증은 나왔는데 계약서를 딱 줬는데 확정일자를 안 찍어주는 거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확정일자 찍어달라는데 왜 안 찍어줘? 확정일자 도장 있는데 왜 안 찍어줘? 여러분이 화를 내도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아이고 고객님, 그걸 모르셨습니까? 뭐? 환산보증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제가 집주인, 건물주를 검색해보니까 근저당이 있고 그 근저당 기간 그 금액 따져가 보니까 지금 고객님이 보증금과 월세를 가지고 계산해보니 그 금액이 오버됐습니다. 결국 환산보증금 오버됐기 때문에 상가건물 임대차법 못 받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clears throat> 확정일자가 바로 앞에, 앞에 있더라도 이 확정일자를 안 찍어줍니다.
음. 아, 그럼 계약할 때 그것도 다 확인해야 되나?
그렇죠. 지금 아신 분, 이거 모르는 분 말씀도 공인중개사 하신 분, 실장님도 모르는 분 많아요. 주택만 하신 분들은.
음.
사고, 사고 많이 터집니다.
어.
이해하시, 지금 환산보증 넘어가면서 가장 큰 게 일단은 확정일자를 안 찍어주는 거예요. 매몰차게도. 그러면 확정일자가 왜 필요하다고 그랬죠? 확정일자가 있어야
대한민국에
월세.
아니, 세무서에서 그걸 해줘요.
대항력은 기본이고
확정일자. 난 처음 들어요, 저거.
확정일자 받아줍니다.
아, 그래요?
예. 확정일자 중요합니다.
아, 동사무소처럼, 동사무소 전입하는 것처럼, 계약서에다가 찍어주는 것처럼, 세무서에서도 사업자 등록증 찍어줘요?
네. 찍어줍니다. 네.
환산보증금 그거 이상만 없으면?
네.
어.
근데 얘기 안 하면 환산보증 내에 들어가도 안 찍어주죠.
아, 이 얘기 안 하면?
그렇죠.
그럼 찍어줘야지, 이거.
확정일자 당연히 찍어달라고 그래야 걔네들은, 아니 또 영상 나가니까 <laughs> 그래 얘기하면 안 되고, 권리는 찾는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네.
서비스 업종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것까지 하시겠으면 이 얘기 안 해. 하단, 해달라면 단독 민원인이 원하는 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찍어주세요. 그래야 환산보증 내 있을 때 찍어주는 거고, 근데 찍어달라고 했을 때도 이게 넘어가게 될 때는 못 찍어줍니다. 못 찍어주면 대항력은 갖췄죠. 왜? 내가 오늘 사업자 등록 신청을 했으니까 갖췄지만 확정일자를 못 갖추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없다 하면 아까 말 우선 변제권이 없게 되는 겁니다.
없지.
그 얘기 뭐냐? 내가 장사하다가 이 건물주가 경매로 넘어가게 되면 내 보증금 못 지킨다.
음, 돈이 남아들어.
<laughs> 그러니 돈 남아내지만, 그래서 우선 변제 없기 때문에 내가 대학 순서를 못 지키기 때문에 아까 말한 전세권을 설정을 해야 된다. 그래야 자리매김 된다. 주가 경매 안 들어가면 상관없겠습니다만 요즘처럼 하수상한 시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일 타격받는 곳이 자영업자들이잖아요.
네, 자영업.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대처해요?
그리고 건물주들이잖아요. 또박또박 들어오도 월세가 안 나오면 착한 임대인 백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돈 없어.
왜? 요새처럼 작년 올해 계속 뭐가 많이 올라갔죠? 세금 많이 올라갔잖아요.
진짜 세금 너무 많이 올려.
재산세. 그 가격 기준시가를 올려놔, 시가표준화가 올려놨기 때문에 거기에 부과되는 세금이 또 엄청 생겨요. 이 월세로 땜빵했던 사람들이 월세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기도 관리비 나고 이러다 보면은 또 생계비 나고, 좀 있으면 경매로 많이 나옵니다.
네.
상가들이. 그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나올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니까 보호를 받도록 금액을 아까처럼 맞추던가, 이렇게 맞추던가 아니면 전세가 설정해야 됩니다.
환산.
자, 그리고 보호를 받고 안 받고 차이가 또 하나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차임 증감 청구권이라고 있습니다. 차임 증감 청구권. 월세나 보증금에 대해서 국가 경제 급변한 상황이 있을 시 현 차임으로 상당하지 않을 경우 당사자는 차임 청구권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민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국가 경제 급변한 상황이 있을 시 현 차임으로 상당하지 않을 경우 양 당사자는 차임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근데 간혹 별로 없겠죠.
그죠?
그렇죠? 다 증액 청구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새 좀 많이 달라가네.
특히나 누구? 임대인이 할 수밖에, 왜 아까 말씀드린 지금처럼 세금이 부과 많이 되면 이게 어디로 가느냐?
네.
임대인이 내는 게 아니라 전가가 됩니다. 세입자한테.
그렇죠.
그렇죠. 이게 그래서 국가에서 막 누른다고 눌러지는 게 아니야. 눌러지면 그 사람이 옆으로 피해버려. 피해버리면 누가 가는 가느냐?
피해보면 서민한테
그게 밑에 세입자, 어려운 사람 더 내려가는 거예요.
세입자, 어려운 사람들한테 피해가 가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근데 이 차임증감 청구권이 여기서 말씀드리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받는 사람들한테는 상가 건물 임대차 상임법이라고 약자를 붙일게요. 상임법 제 십일 조에 나와 있습니다. 십일 조에 차임 증감 청구권이 나와 있는데 지금 상임법이라는 건 뭐죠? 민법에서 특별법으로 만들어준 거죠. 상임법 십일 조 적용을 받으려면 일단 환산보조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적용을 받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차임 증가, 증가, 증가를 할 경우에
음,
횟수와 한도를 정해 놓습니다. 어떻게?
음.
기간은
아, 일 아,
일 년 내로는 안 된다. 역으로 얘기하면 일 년이 지난 후에 올릴 수 있다.
아,
두 번째, 한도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내에서 올리게끔 만들어놨습니다. 이게 십팔 년도까지는 구 퍼센트였다가 지금 금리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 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겁니다. 현재 이렇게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여기 기간과 일 년 내로는 못 올려. 그 이후에 넘어가면은 올리더라도 오 퍼센트 내. 근데 오 퍼센트가 작습니까?
아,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이게 액수가 클 때는 오 퍼센트 작지 않아요. 영 점 오도 큰데 영 점 영오도 큽니다. 자, 그걸 떠나서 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받았을 때 요거를 받는 거예요. 그것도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보호를 못 받게 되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어디서 나온 거죠? 민법에서 보다가 민법이 이런 논리 때문에 당하니까 특별법으로 만들어준 거죠. 원래는 뿌리는 민법에서 나온 거죠. 차임 증감 청구권 민법이 있다고 그랬죠. 민법 육백이십팔 조의 차임 증감 청구권이 똑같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국가경제에 급변 상황이 있을 때 당사자는 현 차임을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 상호로 청구할 수 있다. 근데 상임법에서는 기간과 한도가 나와 있지만 민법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둘이
알아서.
협의해라. 좋은 말 해라. 이런 단서 하나 때문에 보호를 못 받게 되면 아까 얘기 말하는 궁중족발 사건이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음, 몰라.
일 년 지나서 오 퍼센트 올리는 경우도 빡빡한데 그것도 보호를 받을 때 보호를 못 받게 되면 일 년 내내도, 그리고 오 퍼센트 정해진 게 아니니까 장사 잘 되니 야 이십 퍼센트 올려.
아, 음, 네. 그렇죠.
장사하는 입장에서 장사 잘 돼. 안 낼 수도 없고 물면 겨자 먹기 식으로 어디 가자니 다른 데서 또 고객을 만들고 이러면 또 시간 걸리고 또 생고생해야 되고 할 수 없이 내는데 오래 냈더니 일 년도 안 돼서 또 내래. 또 내래.
음, 편하게.
뚜껑 열리면 뚜껑 안 열립니까? 뚜껑 열리죠. 건물주 입장에서 나가. 싫으면 나가. 여기 이제 맛집 소문 났기 때문에 네가 여기 없어도 누군가 들어와도 장사 잘 될 것이고 정한대로 내가 들어갈 거야.
맨날 내가 따라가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건 사고가 터지는 겁니다. 결국은 환산보증금이 아까 말한 그 표현에 들어와서 보호를 받을 때 이걸 받는 거고, 오버됐을 경우에는 민법으로 들어간 차임 증감 청구권의 규정을 받기에
그거 있으나 마나.
있으나 마나 거지 협의하라는 협의가 안 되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뭐, 또 협의 될 것 같으면 무슨 저, 저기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한 대로 족발 사장한테 대가리 맞는 거죠.
어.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습니까?